이렇게 많은 여자분들 앞에 서보는 게 30대 이후로 처음인 것 같네요. 남자들도 좀 이렇게 제가 40, 50명 앞에서도 얘기해봤는데 남자들도 막 섞여 있고 그런 곳하고 순전히 여자분들만 있는 곳하고는 다르네요. <laughs> 저희 회사가 어떤 곳인지 소개를 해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이제 담당자분들 소개를 해드리는 자리를 갖겠습니다. 편하게 앉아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보통 창업 설명회를 제가 주마다 한 번씩 갖고 있는데 보통 한 3시간 정도 걸려요. 그런데 그렇게 정도 하면 지루하고 졸리고 그렇겠죠. 그래서 3시간 걸리는 거를 짬뽕을 막 시키고 믹스를 막 시켜서 1시간 안에 끝내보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2002년도에 GNT 무역이라는 초콜릿 무역회사로 시작을 했어요. 여기 컴퓨터 잘 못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저희 대표님하고 이사님하고 저하고 이렇게 세 명이서 다 쓰러져가는 폐가 건물 하나 빌려가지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여기 계신 분들보다 아마 저희가 더 컴퓨터에 대해서 몰랐을 거예요. 세 명 다 컴맹이었고, 그리고 저희가 처음에 시작했던 거는 이런 쪽이 아니라 노점도 하고요. 그리고 길 막히는 곳에 가서 막 이렇게 물건 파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하고 그랬었어요. 그리고 정말 돈이 없어가지고 하루에 저기 보면 저희 동네에 3,000원짜리 순대볶음을 팔았었거든요. 그거 하나 먹고 셋이서 나눠 먹고 그 한번 사가지고 라면 끓여서 밥 말아 먹고 거의 그렇게 몇 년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들은 저희보다는 그래도 많이 앞서 계시고, 저희는 이런 비밀 구석이라든가 비밀 언덕이라든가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도 전혀 없었던 상태거든요. 그런 거에 비하면 여러분들은 저기 이끌어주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그리고 도매토피아나 다른 또 배울 곳들이 많이 있죠. 이렇게 비밀 언덕이 있으니까 좀 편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제가 몇 가지 좀 질문을 드릴게요. 도매토피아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분?
난 Dometopia를 잘 알고 있다. 난 Dometopia와 거래하고 있다. 라고 알고 계신 분. 한 분도 안 계시네. Dometopia에 지금 상품 올려서 팔아보신 분 없으신가요? 아, 그러면 Dometopia가 다른 이 그 도매상과 다른 점을 알고 계신 분. 그냥 강사님 소개 깊숙이 안 해주셨나 봐요?
아, 깊숙이 소개했는데.
아무도 지금 대답을 안 하시는데? 저기 앞에 계신 어여쁜 저기 사장님, 그 Dometopia 언제 알게 되셨죠?
여기 수업 들으면서요.
수업 들으면서요? 어떤 곳이라고 알고 계세요?
제가 거기에 있는 상세 페이지나 썸네일을 제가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고객한테 직접 배송을 해주시는
네. 다른 도매상하고의 차이점은
제가 재고를 안 갖고 있었던
모르시네요.
다시 교육해야겠네요.
다른 도매상하고 차이점 알고 계신 분?
직수입. 직수입.
직수입. 그리고 그거 외에
CS도 해주시고
CS도.
여기서 이렇게 뭔가 좀 대책을 또 보완도 해주시고.
CS도 해주시. 다른 곳도 CS인데 근본적인 차이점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저희 옆에 계신 사장님.
무작정 창업을 다니니까
무조건 다른 데도 많아요. 네. 사장님 확실하게 차이점을 설명 안 하셨나 봐요.
네, 다시 첫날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당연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당황스럽네요. 그러면 요 부분부터 확실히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수많은 어떤 이렇게 배송 대행을 할 수 있도록 수많은 도매상들이 있어요. 근데 그 수많은 도매상들의 특징이라고 하면 그 수많은 도매상들도 물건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대표적으로 나오고 알고 있는 데가 막 방송에 선전도 나온 데가 도매꾹이죠. 대부분 도매꾹 같은 곳이라고 보면 되는데 도매꾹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오픈마켓이에요. 오픈마켓이 어떤 곳이죠?
물건 판매, 물건 판매.
네? 물건을 판매하는 것? 딱 그렇게만 알고 있나요?
다른 사람이 거기에서 판매를 하면 중개자 같은?
그러니까 오픈마켓의 그 말을 바꾸면 열린 시장이죠. 한마디로 누구든지 가서 팔 수도 있고 누구든지 가서 살 수도 있고 문턱이 없는, 그렇죠? 그렇다는 얘기는 도매꾹도 누구나 가서 팔 수 있고 누구나 가서 살 수 있는 곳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DB를 받아가지고 거기다 마진을 붙여서 팔 수 있는 그런 수많은 공급처라고 할 수 있는 도매상들도 도매꾹을 변형한 거에 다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수많은 공급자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 공급자들이 원천이 아니라는 거예요.
쉽게 예를 들게요. 도매꾹 생활용품 한번 카테고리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Dometopi아 물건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상당수 Dometopi아 물건이 있어요. 그러면 도매토피아가 직접 물건을 올리느냐? 아니죠. 저희 고객들, 여기 계신 사장님들 같은 분들이 물건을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도매토피아가 올려도 또 그 갖다가 제2가 되는 건데, 여기 고객분들이 올리는 거면 제3이 되겠죠. 그런데 제3의 공급자만 올리는 게 아니라 제4, 제5 계속 겹치게 돼서 뭐 그 벤더라 그래요. 그런 분들은 자기가 물건 재고를 안 가지고 있으면서 남들한테 띄워가지고 또다시 파는 분들을 벤더라 그러는데, 제2 벤더, 제3 벤더, 제4 벤더, 제5 벤더. 그러니까 벤더한테 받는 분을 제3 벤더, 또 그 벤더한테 받는 사람은 제4 벤더라고 하거든요. 그렇게 되는데 이 도매꾹이라는 곳은 제4 벤더, 제5 벤더도 물건을 파는데 아무 제약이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물건을 공급받을 수 있는 곳이 그런 곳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런 곳의 가장 큰 단점이 뭘까요? 아까 여기 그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사장님 단점이 뭘까요? 그런 곳들의 단점.
저요?
네.
잘 모르겠어요.
물건을 안 갖고 있어서
그런 곳들의 단점.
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물건을 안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벤더들이 물건을 공급하고 있는 그 제2, 제3, 제4, 제5 이렇게 가리지 않고 물건을 공급하고 있는 도매상에서 물건을 받는다라면 그런 곳의 가장 큰 단점들이 뭐가 있을까요?
가격이 비싸요.
가격이 비싸다도 있을 거고, 두 번째 그 물건에 대한 컨트롤이 어렵다는 것도 있을 거고, 그 물건들의 합배송이 어렵다는 것도 있을 거고, 뭔가 질문을 했을 때 피드백, 정확한 피드백이 발빠르지 않다는 것도 있을 거고, 대량 견적이 어렵다는 것도 있을 거고, 그리고 그 물건이 이렇게 문제가 터졌을 때 무슨 그 특허라든가 뭐 검사라든가 이런 어떤 법 위반이 생겼을 때 뭐 상품 팔다 보면 얼마든지 생길 수 있는 문제고 자주 생기는 문제이긴 하잖아요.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분들이, 그 마켓이 보장을 해줄까요? 보장을 해줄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네? 보장해줄 수 있는 곳 있을까요? 여기 굉장히, 이 부분 굉장히 잘 짚고 가셔야 돼요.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도매토피아는 아까 그 사진 보셨죠? 창고 보셨죠? 거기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클 거예요. 여기 갔다 와보셨나요? 여기 계신 분들 다?
아니요.
다른 분들이 가셨던 건가? 네, 나중에 한번 인천 물류센터에 저희가 초대를 할 테니까요. 한번 갔다 와보시면 저희가 2층, 3층 이렇게 쓰고 있는데 한 3,000평 정도 되는 그 창고를 가지고 있어요. 저희가 근데 그런 창고를 중국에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직소싱을 하고, 그러니까 물건들을 다 직접 저희는 고른다는 거죠. 직소싱을 하고 그 물건을 직수입하고 또 그 물건들에 대한 재고를 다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또 그 물건들에 대한 반품이 오거나 그러면 그런 것들도 다 직접 처리하고.
그런 게 다른 타 도매사와 가장 크게 다른 부분이에요. 어디가 옳다 그르다가 아니라 이 부분이 가장 다른 부분이에요. 그렇다면 아까 다른 도매상의 단점들을 도매토피아는 좀 어느 정도 극복할 수가 있겠죠. 물건이 있으니까 그 물건을 바로 보고 와가지고 상담을 하게 되니까 피드백이 일단 빠르겠죠. 좀 더 정확한 정보를 드릴 수 있겠죠. 만 가지 재고를 함께 다 가지고 있으니까 이 만 가지 범주 내에서는 합배송이 가능하겠죠. 그렇죠. 그리고 가장 궁극적으로 다른 점은 다른 곳에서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게 정말 사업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라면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고 한 4년? 그 정도쯤 되면 정말 그때 정도부터는 이제 상품에 대한 경험치가 쌓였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만의 전용 상품, 나만의 어떤 브랜드 이런 것들을 개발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런 물건들의 개발을 해줄 수 있는 곳은 현재 지금 다른 곳 아무것도 없죠. 그런데 도매토피아는 여러분들의 그런 미래까지 책임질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저희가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개발을 했어요. 그런 부분이 가장 다르다는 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는 인천 창고를 보여드렸는데 일단 저희의 가장 큰 특징인 직소싱, 직수입 이 부분을 이해시켜드리기 위해서 중국 현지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여드리기 전에 보시면요. 일단 저희가 진출해 있는 곳이 중국의 이쪽이에요, 이쪽. 저희 우리나라가 요거죠. 요건데 여기 딱 반토막이죠. 중국이라는 곳은 여기 빨간 선 쳐져 있는 곳 있죠. 여기 다 중국입니다. 딱 대략적으로 한 몇 배 정도 돼 보이시나요? 요게 우리나라고 요 나머지가 다 중국이에요. 몇 배 정도 돼 보여요?
60배, 50배,
50배 넘죠.
60배.
5, 60배 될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죠. 일단 인구수로만 해도 몇십 배 차이가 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중국은 애를 너무 많이 낳으면 잡아갑니다. 낳지 말라고. 병원에서 막 강제 낙태도 시키고 좀 벌금도 물고, 그 세계적인 감독인 장이모 감독이라는 사람도 얼마 전에 중국에서 잡아갔다 그러더라고요. 애를 너무 많이 낳았다고.
그런 곳인데, 어쨌든 그 푸텐시장 여기에서 이 정도 위치에 저희가 있어요. 거기가 절강성 이우라는 곳인데요. 그 이후에 푸텐시장이라는 시장이 세계적인 생활 잡화 무역 도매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 규모가 총 400만 평 정도고요. 건물 큰 걸 한 5개 정도. 그러니까 그 큰 건물이 한 건물이 그냥 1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게 5기 정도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규모가 어느 정도 규모냐면 6만 5천 개의 무역 대리점 도매업체가 입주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취급하고 있는 물건의 종류가 170만 종류. 상상되시나요? 네. 예, 170만 종류고 이게 어느 정도 규모냐면 전 세계에서 쓰여지고 있는 잡화의 30%가 여기에서 거래되고 있는 거예요. 중국의 다른 어떤 시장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다른 대리점들도 있을 거고. 그런데 이 대리점, 그러니까 이 푸텐 시장이라는 곳에서 거래되는 것만 전 세계의 30%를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세계 그 바이어가 다 오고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저희 그 중국 창고예요. 여기다 또 내부에 또 있는데 지금 이분들이 상품 검수를 직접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총 지금 10,000여 가지가 넘는 상품들을 수입하고 있는데 이렇게 다양한 상품들을 수입하면서 그 상품들을 일일이 다 검수를 하고 재포장 작업을 한다는 게 사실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 눈높이에 맞춰야 되고 또 물건이 걸러내지 않으면 판매하시는 분들 굉장히 힘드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는 계속 검수를 통해서 그 반품률이 5%가 넘어간다 그러면 그 물건을 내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물건이라는 게 똑같이 이렇게 나오다가도 그 불량률이 심한 시기가 있어요. 그러면 공급처를 바꾸든가 공급처하고 싸워가지고 저희가 생산해내는 방법을 알아보든가 아니면 그 물건을 판매 중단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건이 어떤 하자가 있거나 불량이 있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판매가 어렵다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은 CS 처리, AS 처리거든요. 어떻게 보면 Dometopia가 중국 물건 싼 물건들을 취급하고 있는데 그게 가장 어려운 데 아닌가요? 라고 하실지 모르겠는데 가장 중요한 건 불량이나 뭔가가 일어났을 때 재빨리빨리 처리하는 거하고 그리고 그 교환이든 반품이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전 저희가 직접 컨트롤 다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사전에 다 포장을 하고 있잖아요. 사전에 걸러내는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중국 물건을 취급하더라도 이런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는 거죠.
이게 이제 carton 박스라고 하는데요. 이 박스에 이렇게 다 당겨가지고 재포장을 다음에 다시 이 박스에 넣어서 이 박스를 컨테이너에 딱 맞춰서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 OPP 포장지고요. 이게 그 중국 푸텐의 한 그 상가를 찍은 거예요. 크리스마스 인형들만 잔뜩 있는 데인데, 이 사진도 빼고, 그리고 요게 저희가 그 1년 중에 가장 바쁘고 매출도 높고 그런 때가 크리스마스거든요. 한 달 반 동안 이루어지는 매출이 저희가 1년에 120억 매출을 올리고 있다면 그 중에 30%를 크리스마스 이거 한 달 반 만에 다 이루어져요. 그런데 요 건물이 저희 트리만 전문적으로 하는 곳이에요. 다른 데 트리 안 합니다. 저희 트리만 하더라도 다 생산해내지 못할 만큼 바쁩니다. 이 저희가 직접 박스 이렇게 다 한 거고요. 요 건물이 다 저희 트리를 위한 건물들입니다. 이게 다 트리 그 생산을 위해 그 생산하기 위한 재료들이에요. 그리고 이런 걸 이제 컨테이너라고 하는데 이게 별로 안 커 보이죠. 근데 저게 한 컨테이너인 거예요. 저게 한 40피트 정도 될 거고요. 이렇게 보니까 컨테이너가 꽤 크다는 걸 느껴지죠. 사람하고 이렇게 내려가서 보니까. 요런 그 트리 하나 자체가 지금 조립식인데 저희 다 끼우면 아마 180, 200씩 트리 같네요. 그래서 요게 이제 공장인데 이렇게 컨테이너를 딱 맞춰가지고 저희가 선적됐다라고 하는 거는 배로 선적됐다는 게 아니라 보통 이 컨테이너 그 차가 출발했다라는 걸 뜻하는데 그 현지 공장이나 아니면 저희 창고에서 배에 선적되는 것까지 한 12시간에서 많게 가려면 18시간 정도 걸려요. 그리고 그 배가 저희 이제 한국으로 오는데 또 하루 정도 걸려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통관하는데 또 하루나 이틀이 걸려요. 그래서 보통 3일 정도면 저희 쪽으로 다 도착을 하고 통관까지 넉넉 잡아도 4일이면 물건이 다 들어옵니다. 그런데 Dometopia는 다른 이제 곳들 같은 경우에는 그 상품의 단가를 낮추기 위해 그 풀 컨테이너로 딱 맞춰가지고 그 화물선으로 들어오는데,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석 달에 한 번 이렇게 컨테이너를 맞춰요. 그래서 Dometopia는 만 가지 물건을 취급하고 빨리빨리 공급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물건이 매일매일 수급이 됩니다.
금요일 딱 하루 빼고 매일매일 손절이 돼요. 그리고 그러니까 매일매일 물건이 들어오겠죠. 그리고 여객선으로 실려서 들어옵니다. 여객선으로 실려서 들어오기 때문에 돌아 들어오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재고가 떨어졌다, 물건이 떨어졌다 뭐 하더라도 7영업일 이내는 다시 다 재발송이 가능하다는 거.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수량이 아주 아주 많게 되면 힘드실 수도 있겠죠. 예, 저희 대표님입니다. 실제로 굉장히 젊으시고요. 예, 요거는 저희 사무실이 아니라 아까 뭐 인형 그 대리점 같은 것처럼 이게 요런 구슬들만 이게 크리스마스 그 볼이잖아요. 크리스마스 볼만 파는 데서 단가 그 흥정을 하고 있는 가격이에요. 그리고 이게 한 기수 그 입구인데요. 꽤 높아 보이죠? 아랍 사람들도 참 많이 오고 그렇습니다. 이게 들어가면 내부 상가 봅니다. 저희 무슨 동대문 시장이나 남대문 시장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거기처럼 북적일 이유도 없고요. 여기 그 대리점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두세 명만 들어오고 뭐 한 2, 3일에 한 건만 딱 거래를 하더라도 괜찮아요. 왜냐면 보통 여기서는 그 한 박스 두 박스 거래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한 컨테이너 두 컨테이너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재밌는 게 중국에는요 벼락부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세계로 수출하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무역을 잘못 생각할 때 우리나라 사람은 크다고 생각해가지고 아, 내가 10박스씩이나 주문하는데 그러는데 중국 사람들은 그 정도 주문한다 그러면 아, 안 받아. 아, 그냥 다른 데 가서 해. 이렇게 해버려요. 요즘 또 어떤 그 공장들이 속출하고 있냐면요. 돈 벌기 귀찮아서 문 닫는 가게들이 속출하고 있어요. 상상하실 수 있어요? 상상하실 수 있으신가요? 돈을 아무리 벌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런데 그 중국 사람들 중에서는 어느 정도 벌었다 싶으면, 근데 엄청난 부자들도 꽤 있어요. 근데 엄청난 부자들이 즉 부자처럼 살지를 않아. 옛날에 그 그지처럼 살던 데처럼 똑같이 사는 거예요. 그 많은 돈이 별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 이우 쪽에 가시면 세계 명차라고 할 수 있는 그 뭐 람보르기니라든가 뭐 페라리라든가 이런 거 있죠. 아주 흔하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런 차가 그 한국에 딱 다니면 어때요? 삐까번쩍하죠. 그런데 중국에서는 생 그지차처럼 다녀요. 온갖 먼지 다 뭐 세차도 안 하고 뭐 흠집도 많고 온갖 먼지 다 더럽혀져 있고 그런 곳에서 내리는 사람도 웬 그지 같은 사람이 내려요. 뭐 머리는 뭐 한 일주일 동안 안 감은 것 같고 뭐 세수도 한 며칠 동안 안 한 것 같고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하기 싫어서 문을 닫을 정도의 부자들이라는 거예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중국에 가서 좀 거지처럼 보인다고 아무나 무시하시면 그런 사람이 굉장히 부자일 수 있다는 거. <laughs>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굉장히 좀 근사해 보이죠. 그래도 상가 건물이, 상가 내부가. 이게 한 기수예요. 요 건물이 하나가 아까 말씀드렸던 한 기수입니다. 여기 통로고 건물에서 건물로 이루어지는 통로입니다. 1기에서 5기까지 자전거로 빠르게 왔다 갔다 하게 되면 한 3시간 정도? 2시간 정도면 다 왔다 갔다 해요. 자동만 켜놓으면. 그런데 물건 하나하나 이렇게 보려고 하면 1년에 다 가도 다 볼 수가 없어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저희는 총 5개 팀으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각 기수마다, 각 기수 건물마다 저희 팀이 포진해 있어요. 그래서 고객들이 원하는 상품 있으면 바로바로 받아가지고 요즘 카톡 좋잖아요. 카톡으로 사이즈, 재질, 사진 딱 보내면 그거 바탕으로 바로바로 찾아줘요. 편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Dometopia하고 거래를 하시게 된다면 마치 내가 중국 지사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다는 거겠죠. 네, 여기 상가 내부고요. 이렇게 굉장히 큰데 이 시장의 특징은, 중국 사람들의 특징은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빡시게 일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건물, 제가 이 건물에서 한 몇 달 동안 일해 봤었는데 누구는 좋다고 할 수도 있어요. 이 건물은 딱 6시가 되면요, 불이 전체가 다 꺼집니다. 그러니까 5시 50분 정도, 40분 정도부터 안내방송이 나와요. 이제 불이 소등될 예정이니 빨리 마칠 거 다 마치고 정리해서 50분 정도쯤 다 나와라. 그래서 5시 50분 정도 되면 사람이 다 나와요. 좋나요? <laughs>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금방 나와야 되는데 나와가지고 저희 이제 근처에 샤프라는 곳에 저희 창고가 있으니까 여기서 일하던 친구들 바로 집에 가서 퇴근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했던 일들을 바탕으로 샤프 창고에 가서 다시 다 정리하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은 바로바로 퇴근해가지고 딱 맞는 어떤 일을 하지만 한국 사람은 그렇게 살 수가 없겠죠. 이게 저희 푸텐 내부에 있는 사무실인데 저기하고 이렇게 나눠서 찍은 건데 다 자리가 비어져 있죠. 이 비어져 있는 자리들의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출근하자마자 각 기수로 흩어지는 거죠. 그래서 각 팀마다 촬영하는 사람, 그리고 사이즈하고 뭐 받아 적는 사람, 그리고 흥정을 하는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한 3명, 4명 정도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철제 제품들만 파는 참 저기 개념이 없어가지고 여기 보면 이거 다 캐릭터 제품이죠. 중국에서 거래할 때 이런 것들 함부로 수입하다가 걸리면 크게 걸리겠죠. 그러니까 저희가 중국 물건을 수입하는 데 있어서 요즘 점점 힘들어지고 그런 게 뭐냐면 이제 모든 제품이 검사를 받지 않고는 팔 수가 없게끔 바뀌어가고 있는 거예요. 불과 몇 년 전, 3년 전, 4년 전, 5년 전만 하더라도요. 대부분의 제품을 검사 안 받고도 다 팔 수 있었어요. 라디오 같은 거 검사 맡지 않았어도 팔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USB 선풍기, 그리고 핫팩 이런 거 검사 받지 않고서 다 팔 수 있었어요. 그리고 어린이 장갑이니 어린이 용품들, 크레파스 이런 것들도 다 검사 받지 않고 팔 수 있었던 제품인데 이제는 검사 받지 않으면 문을 닫아야 되죠. 그런데 다른 업체들 같은 경우에 그런 틈새를 노려가지고 검사 받지 않고 팔려는 회사들도 꽤 있긴 있죠. 그런데 물건을 잘못 받으면 나중에 책임져 줄 곳이 없다. 그리고 또 이제 그 검사라는 게 그런 검사 외에도 상표권이라든가 캐릭터권이라는 게 있겠죠. 여기 딱 보니까 이거 캐릭터잖아요. 이게 누구나 다 아는 캐릭터인데 저런 캐릭터 그냥 나는 잘 몰라가지고 수입해 온 거고 수입해 온 사람한테 가져와서 팔게 되면 그 상표법 위반으로 걸려서 벌금 크게 물을 수 있겠죠. 그래도 이제 그 웬만한 사람들이 모르는 캐릭터다, 모르는 상표다 이런 건 그래도 조금 약식 기소라고 해가지고 그냥 어떤 한 50만 원, 70만 원 벌금만 물면 되는데 저렇게 누구나 다 알 수 있을 만한 것들 같은 경우에는 벌금이 셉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혹시 무슨 무역을 하실 일이 있다라고 하면 그런 것들도 좀 염두에 두셔야 되고, 다른 데서 물건 공급받을 때도 마찬가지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인증, 안전장치를 걸고 있는 곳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검증을 하신 다음에 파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시계하고 저금통하고 이런 거 팔고 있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가 1기고요, 2기고, 3기고, 4기고, 5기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정말 얼마 안 되죠. 왔다 갔다 하는데 얼마 걸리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대리점 하나하나 다니다 보게 되다 보면 1년 다 다녀도 제품이 바뀌어 있겠죠. 저희 그 GNT 무역이라고 했을 때 처음 아까 대표님 얼굴이었는데 이게 제 이사님 얼굴이에요. 그 대표님, 이사님, 저 이렇게 세 명이서 시작을 했어요. 그 12년 전에는 거지 중에 3거지였어요. 저희 대표님이 어느 정도로 거지였냐면요. 옛날에 제가 어떤 지방의 의정부 쪽에 영업을 보내놨어요. 그런데 거기서 영업을 실패하고 터덕터덕 걸어오는데 주머니에 딱 1,000원이 있더래요. 근데 하루 종일 굶어가지고 너무 배가 고프대요. 그런데 딱 햄버거 가게가 있더래요. 햄버거 가게에 햄버거가 1,000원이었대요. 그래서 주머니 뒤지니까 딱 그 1,000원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그쪽에서 무슨 버거 드릴까요? 그랬더니 햄버거요. 그랬더니 그러니까 무슨 버거로 드릴까요? 그랬더니 햄버거요. 죄송한데 그거는 30분 정도 걸리는데 다른 버거 골라주세요. 그냥 햄버거요. <laughs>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음료는 뭘로 하시겠습니까? 필요 없어요. <laughs> 햄버거요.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그 햄버거를 사 먹고 그 몇 시간 거리를 걸어왔다는 그런 전설적이신 분이 이분이에요. 근데 지금은 제주도로 내려오셔가지고 아주 큰 과수원을 하시면서 아주 잘 먹고 잘 사십니다. 지금 저 때는 굉장히 말라가지고 저희가 별명을 흑인이라고 별명을 지었어요. 일만 해도 새카매져가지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아내도 잘 만나고 그래가지고 원래 제주도 분이거든요. 저희 대표님, 저희 이사님 다 제주도 분인데 지금 아주 잘 사세요. 근데 어쨌든 저희 같이 고생하던 저희 Dometopia를 만들었던 주축이셨던 분입니다. 여기가 이제 장난감이죠. 장난감인데 이게 굉장히 허접해 보이잖아요. 저런 장난감을 요즘 누가 어떤 엄마가 사주겠어? 라고 하지만.